안녕하세요. 주식 등대지기입니다. 오월 십오일 목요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어, 좋지 않습니다. 어, 오늘 이제 시장에서 가장 특이한 점은요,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구십삼 원, 오늘 하루에만 이십칠 원 어, 빠졌습니다. 아마 뉴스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한미 간의 통화 관련해서 어, 비밀 회동이 있었다. 거기에서 미국 측 얘기로는 우리가 그러니까 원화 절상이죠. 어, 달러 대비했을 때 원화 가치를 이제 올리는 조치죠. 여기 예전에 이제 일본이 플라자 합의라고 그래서 어, 상당히 그 한 잃어버린 이십 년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곤욕을 치렀던 적이 있는데 아마 그런 트라우마가 어, 오늘 시장에 조금 작용을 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또 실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이렇게 천삼백구십삼 원이니까 최근에 가장 기록적인 수치 같아요. 원화값이 올라가면서 시장에 좋지 못한 그런 영향을 줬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또 하나는 미국 시장이 어제 이제 좋았지만 오늘 지금 시간 후에서는 약간 밀리고 있습니다. 그런 그 흐름도 우리 시장에 조금 영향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종합지수는요. 어, 거래소가 마이너스 영 점 칠삼 퍼센트, 이천육백이십일 포인트입니다. 코스닥이 마이너스 영 점 칠구 퍼센트, 칠백삼십삼 포인트입니다. 예, 꽤 빠진 셈이죠. 예. 어, 지수로 보면요, 지금 이렇게 그래프 보면 딱 이 앞에 고점 부근에서 지금, 어, 부딪히면서 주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제 환율이, 예, 결정적으로 이제 주가에 영향을 주기는 했지만요. 그게 아니더라도 항상 이렇게 앞에 고점을 넘기기 위해서는 좀 진통이 따릅니다. 근데 이번 지금 어제 오늘 시장에 아마 그런, 어, 지점이 와 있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프 보면서 이제 하나 이렇게 눈에 띄는 거는 요 이천육백, 어, 지금 이천육백이십 포인트 부근인데요. 요 부근에 매물이 굉장히 두텁습니다. 요 가격대에 많이들 물려 있다는 얘기죠. 근데요, 하나 희망적인 거는 요 매물대만 벗어나면 이천칠백 근처 넘어서면요, 거의 이렇게 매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비만 잘 넘기면, 어, 그 다음에는 그렇게 저항 없이 쉽게 한 이천구백까지는 갈 수 있는 그런, 어, 수급 구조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런 게 좀 희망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환율 문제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어, 시장에서 그대로 이렇게 반응이 나타난다고 그러면 당분간은 조금 어렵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분봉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어제 이랬죠. 그, 그 전일보다 이렇게 높게 출발을 했다가 아, 아침에 상당히 강했었는데요. 오후 들어서 이렇게 좀 밀리다가 그 흐름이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쭉 밀리는 추세가 계속 이어졌다. 환율 문제, 그 다음에 미국 그 지금 시간외 거래 이런 것들이 같이 이렇게 영향을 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 이제 시장 수급을 보면요. 오늘은 개인들이 한 거래소에서 천오백억 매수 우위했고요. 외국인들도 이천억 매수 우위했습니다. 그래서 개인들하고 외국인들이 같이 사주고요. 반면에 기관이 한 사천백억 정도 매도 우위했습니다. 최근 며칠 전하고는 양상이 조금 다르죠. 그동안에는 기관들이 사주고 외국인들이 팔자였는데 지금은 외국인들이 근한 육 일째 이렇게 매수해 주면서요. 오히려 기관들이 매도 우위에 나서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개인들은 이렇게 오늘같이 마이너스가 나면 매수 우위고요. 또 플러스가 나는 날은 매도 우위입니다. 개인들은 상당히 변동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추이를 보면 최근 요 외국인들 그 매매 이렇게 보십시오. 거래소에서 오늘 이천억, 어제 오천억 뭐 이렇게 해서 근한 이조 가까이 최근에 매수 우위했습니다. 아마 환율 때문에 이렇게 좀 들어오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반면에 개인들은 이렇게 사다 팔다 이렇게 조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그나마 최근에 달러 약세, 원화 강세 이 틈을 이용해서 상당히 강한 매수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우리 시장이 이제 앞에 고점을 바로 앞두고 있습니다. 그거를 뚫을지가 굉장히 관건인데요. 아마 이번 주에 그런 그 결과가 좀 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주 시장이 그만큼 앞 고점을 뚫느냐를 놓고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제 해외 시장인데요. 어제 미국 시장은 다우 제조업 위주 종목들은 마이너스가 났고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이나 이렇게 그래프 보시면 굉장히 강하죠. 이쪽으로는 그러니까 빅테크 관련주들, 기술주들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제 이제 사우디에 이어서 카타르하고 천육백팔십 조 경제 패키지 거래가 성사됐다. 트럼프가 이제 그쪽에서 한 건 올린 건데요. 사우디 이어서 어, 카타르하고는 더 규모가 크게 이렇게 그 계약을 체결했다 이런 건데요. 그게 아마 어제 미국 시장에 상당히 좋은 쪽으로 작용했지 않나. 그러고 나서 오늘은 이제 시간외에서는 다시 이렇게 매물을 받는 모습입니다. 여기 지금 화면 보시면 대체로 다들 마이너스가 나 있죠. 시간외에서는. 어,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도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일팔이니까 어, 그렇게 싹 좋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어제 많이 좋았다가 오늘은 조금 주춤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이 카타르라는 나라가요, 인구가 삼백만이 좀 안 돼요. 조그만 나라인데 어, 트럼프하고 그렇게 계약을 큰 거를 체결했다는 걸 보니까요.
여기가 이제 그 지디피, 개인 지디피가 따지니까 한 팔만 오천 달러 정도 됩니다. 굉장히 잘 사는 나라죠. 규모는 적지만 경제력으로는 어느 정도 좀 되는 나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이제 시장에 그런 게 좀 영향이 있었다. 어, 오늘 우리 시장은 어, 그게 아침에 조금 이렇게 반영되는 듯 하다가 매물을 좀 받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오늘 시장에서는 종목 그 말씀드릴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이 아침 대비했을 때 종가가 밀리면서 끝났습니다. 그 중에 이제 제가 어, 언급드렸던 종목들 중에 몇 개 이렇게 좀 눈에 띄는 거는요. 에스피지 로봇 관련주 중에 실적면에서 가장 앞선 종목이다 하면서 제가 에스피지 아마 추천드린 지 한 이, 삼 년 되는 것 같습니다. 굴곡은 많이 겪었는데 이 종목은 제가 한 만 원 이하에서부터 계속 추천을 드렸던 것 같아요. 제 유튜브 오랫동안 이렇게 보신 분들은 아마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구천 원, 만 원 이때부터 제가 강소기업이다, 조그마한 회사지만 실적 면에서 굉장히 두드러진 그런 기업이다. 지금은 이제 로봇 관련주로 구분이 되지만 예전에는 가전 관련해서 그냥 냉장고라든가 이런 가전 제품에 조그만 소형 모타들, 감속기들 들어가거든요. 아마 그것 때문에 꾸준히 이렇게 기술력이 앞서 있기 때문에 실적이 좋았던 그런 기업입니다. 실적 다시 한번 확인하고 가시죠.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아마 에스피지 워낙 많이 들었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 이천이십삼 년에 이십사 년에 영업이익이 백이십삼억입니다. 근데 그 전에 백육십억, 이백오십오억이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 작년에 실적이 조금 저조했습니다. 금년에는 다시 백오십팔억 정도 지금 예상이 되고요. 오늘 그 공시 보니까 아, 일 분기, 금년 일 분기 영업이익이 사십일억이 나서 작년 동기 대비했을 때 한 삼, 사십 퍼센트 좋아졌다고 그럽니다. 다시 이제 실적 면에서 정상화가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꾸준히 실적이 좋다가 작년에 좀 주춤했기 때문에 주가가 거의 반토막이 났어요. 아, 이렇게 보시면 주봉으로 한번 보죠. 좀 더 길게 이런 모습입니다. 아, 요때 한 이 년 전이죠. 이 년 전 대비했을 때 지금 가격은 요때가 아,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달에 사만 사천 원 하다가 지금 이만 육천 원입니다. 정확하게 반토막 났는데 어, 이번 일 분기부터 실적이 어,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적이 어, 좋아지는 것뿐만 아니고 로봇주 중에서는 기술력이 앞서 있고 꾸준히 실적이 되, 어, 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에스피지는요, 아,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많이 빠졌을 때 들어가시면 반드시 이익을 내주는 어, 그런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어, 바닥권에서 사서 또 많이 오르면 주고 이거를 반복해서 할 수도 있는 어, 조그마한 기업이지만 좀 믿음직한 어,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에스피지에 이어서 로보티즈도 제가 자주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종목인데요. 최근 며칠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로봇 관련주 중에서 가장 앞서는 것 같은데요. 로보티즈는 가장 중요한 점이 엘지전자가 여기 이 대 주주 되어 있습니다. 한 칠 퍼센트 정도 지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이렇게 비교하면서 가능성이 있는 그런 기업으로 제가 이렇게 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가장, 어, 지금 로봇주들이 대체로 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금년에는 사십삼억 정도 흑자가 날 것으로 그렇게 얘기를 해놨습니다. 물론 오늘 이번 이제 일 분기 실적이 아직 나오지는 않았는데요. 금년에는 흑자가 난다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내용을 좀 들여다보니까요. 여기가 이제 자율주행 파트 쪽이 그동안에 투자하느라고 이쪽 때문에 적자가 많이 컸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지금 떨쳐내고 물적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러면 아마 금년 실적부터 흑자가 된다고 그러면요. 어, 우리가 잘 알듯이, 알듯이요. 기업이 흑자 전환한다 그러면 상당한 프리미엄을 받습니다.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어, 많습니다. 로보티즈가 지금 그런 지점에 와 있지 않나. 금년에 이제 흑자 기대감도 있고, 그 다음에 그동안에, 에, 적자에 이렇게 영향을 미쳤던, 어, 그런 쪽이, 그러니까 자율주행 이쪽이 아마, 어, 성과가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요. 그쪽을 접고 이쪽 이제 액추에이터 사업 중심으로 한다 이런 얘기인데, 그래프가 그걸 여실히 이렇게 좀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어제 오늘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쫓아가기는 그렇지만요. 엘지전자가 이 대 주주라는 점에서 조금 주목을 해봐야 되는 기업이 아닌가 이런 말씀 드립니다. 로보티즈도 그렇고 로보스타 같은 경우는 엘지전자가 일 대 기업입니다. 일 대 대주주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같이 이렇게 보셔도 좋은데, 최근 모양은 로보티즈가 훨씬 더 좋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이라는 브랜드 그 배경을 안고 이렇게 급등했다는 걸 따졌을 때, 지금도 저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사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로보티즈도 같이 이렇게 좀 보셔도 되는 기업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시장은요, 어, 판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좋지가 않습니다. 더구나 아침 대비했을 때, 어, 종가가 많이 밀리면서 끝나는 그런 시장입니다. 이제 그 중에서도 그런대로, 어, 상승세가 그런대로 유지가 되는, 어, 테마가요, 뷰티테크 관련주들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어, 이제 미래에셋 그 박연주 회장이 그런 얘기를 저번에 한, 한 달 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에이아이 관련주 다음에 시장의 주도주가 될 만한 게 뷰티테크 관련주다. 그러니까 뷰티테크라는 게 이제 화장품, 비만 치료제 또는 미용 또는 어 제가 덴티움 얘기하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임플란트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뷰티 관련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소개를 많이 드렸는데요. 오늘 또 그런 종목들이 또 그런 대로 제가 보기에는 괜찮아 보입니다. 디앤디 파마텍, 이제 여기는 비만 치료제죠. 지금 미국에서 임상 일상 또 요 기술 특허를 또 빅파마한테 판다 그런 얘기도 있고요. 어, 지방간 관련해서도 또 임상 이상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지금 얘기가 되는 종목인데요. 요게 작년 일 년 전에 기업 공개했을 때 삼만 원대 초반에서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던 주식입니다. 그때 제가 이제 많이 언급을 드렸던 종목인데요. 아마 그때 그, 그 기업 공개할 때 받으신 분들 지금까지 가지고 계시다고 그러면 한 세 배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지금 구만 오천 원까지 왔습니다. 어찌 보면 시장에서 가장 어, 상승률이 큰 종목 같은데요. 비만 치료제 관련이 노보노디스크나 일라이릴리 이렇게 보더라도 최근 들어서 어, 시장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마 디앤디 파마텍도 그런 기대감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현재는 실적이 이렇게 좋은 건 아닌데, 어, 만약에 이제 요게 이제 비만 치료제라든가 지방간 이런 것들이 성공을 한다고 그러면 성공 안 하더라도 한 이 상, 삼 상 정도만 어, 성공하더라도 어, 빅파마에 이렇게 기술을 팔아 어, 줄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런 기대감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데요. 디앤디 파마텍도 대표적인 종목이고요. 한국콜마 제가 꾸준히 이렇게 강조드리죠. 오늘은 약간 마이너스이긴 한데 그래프가 여전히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밀릴 때 좀 들어가도 되는 종목으로 생각이 되고요. 한국콜마 앞에서 이제 파마리서치가 가장 대장주인데 오늘 좀 주춤하긴 하지만 파마리서치가 지금도 그래프는 전혀 흔들림 없이 이렇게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도 뷰티테크 관련주들은 흔들림 없이 가고 있다. 메디톡스 같은 경우도 오늘 한 이 점 이 퍼센트입니다. 최근에 좀 조정은 받았지만 다시 이렇게 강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보톡스 관련이기 때문에요. 어찌 보면 파마리서치하고 비슷한 어, 리쥬란 요거하고도 보톡스는 좀 비슷한 성격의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런 것도 그렇고, 또 덴티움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 차례 이렇게 강조를 드렸는데 최근에 하락 후에 한 이십 퍼센트 빠졌습니다. 단숨에 실적이 작년 대비했을 때 절반 가까이 줄었다 그래서 이렇게 빠졌는데, 어, 얼라인 파트너스 행동주의 펀드 여기가 한 칠 퍼센트 정도 지금 매집하면서, 근데 걔들이 산 가격이 지금 가격보다 좀 높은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가격을 말씀은 못 드리지만, 어, 최근에 이렇게 샀다고 그러면 지금 가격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에 샀을 것 같다.
예, 그 친구들 입장에서 봤을 때 실적 관련해서 정보가 없었을 리 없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자사주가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대주주 지분은 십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또 자사주 관련해서 뭐 소각이라든가 호재성 재료가 나올 수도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지금 가격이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뷰티테크 관련주 중에서 또 주목해 볼 만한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더존비즈온도들 많이들 가지고 계실 텐데요. 최근에 주가는 그렇게 썩 좋지가 못합니다. 지지부진한데요. 어, 지금 가격대는 많이 빠질 때 오히려 조금 사야 되는, 어, 그런 가격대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수급에서 조금 이렇게 특징이 있다 그러면 연기금이 최근 한 일주일간, 어, 그렇게 많이 사는 건 아니지만 오늘은 만 사천오백 주, 어제는 사천사백 주, 어, 또 오월 구일 날은 삼만 구천 주. 그러니까, 어, 다시 이렇게 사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더존비즈온은 예전에 급등을 했을 때, 어, 그 중심이, 에, 연기금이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조정을 많이 받고 나서 다시 이렇게 좀 들어오고 있다. 그러니까, 어, 인터넷 은행 요 관련해서 취소하면서 연기금들이, 에, 상당히 많이 팔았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들어온다는 요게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좋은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가격대로 봤을 때 조금 들어가도 되는 그런 시기다. 실적이나 여러 가지 신사업 관련해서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해서는 어쨌든 가장 대표 종목으로 이렇게 꼽히고 있습니다. 잠깐 주봉 이렇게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아, 최근에 주가는 좋지 않지만 추세로 이렇게 이어보면 요 바닥 지점에서는 정확하게 반등을 해주고 있는데요. 지금 그 추세 바닥에 이렇게 다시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항선, 아, 지지선 부딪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빠질 때마다, 어, 더존비즈온도 좀, 어, 주워 담아도 되는 그런 종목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종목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전체 시장은요, 어, 그래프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아마 그래프 보시면 느낌이 오시겠죠. 사백 포인트가 급락을 했다가 딱 그만큼 지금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고점에 딱 부딪혀 있습니다. 이게 항상 그렇죠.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데는 진통이 좀 따릅니다. 어, 그런 것들이 지금 시장 심리에 조금 작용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어, 이렇게 보면 지금 가격대 거기에 이렇게 매물이 이렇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근데 거기를 이렇게 뚫고 올라가게 되면요, 지금 가격대 이천육백 대를 벗어나게 되면 이천칠백 대, 이천팔백 대 이런 때는 거의 매물이 없어요. 수급 면에서 지금 고비만 잘 넘기면 우리 시장도 한 이천구백까지도 바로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그런 수급 구조다. 장애가 별로 없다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이천육백 요 고비를 어떻게 넘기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 거래 대금이나 이런 걸 보면 시장의 힘이 그렇게 강하지 못합니다. 여기 이제 거래량인데 거래량이 좀 줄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 당장은 요 앞에 고점을 뚫고 올라갈 만한 시장의 힘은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시장에서는 어쨌든 환율 때문인지는 몰라도 외국인들이 근한 일주일째 계속 매수 우위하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 때문에 또 시장을 또 어느 면에서는 기대해도 되겠다 하는 생각은 갖고 있는데요. 어, 시장의 가장 큰 요소는 어쨌든 시장의 거래대금 힘입니다. 그래서 이 활기가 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런 점에서는 좀 부족한 점이 있다. 앞에 고점 뚫기에는 지금 당장에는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 어, 미국 시장이 워낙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요. 또 미국 시장이 급등한다고 그러면 우리도 이 앞에 고점 뚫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하방으로는 어느 정도 이제 방어가 되는 그런 시장이다. 크게 걱정은 안 되는 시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 이렇게 마치고요. 어, 또 내일 뵙겠습니다.